안녕하세요, 꼬마입니다. 어, 저는 또다시 액괴를 만들 건데, 어, 색깔은 다르지만 이걸 만들 거예요. 아이클레이로. 아, 근데 아이폼? 아, 이거 아이폼으로 만든 거다. 아이폼으로. 저번에 올렸던 건가? 이게? 네, 어쨌든. 이걸, 이거? 아니, 이게 아니구나. 근데 이건 아이폼으로 만든 거고, 아이클레이로 이 액괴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어, 이 섞을 통과 섞을 것, 섞을 통과 섞을 것, 그리고 음, 아모스 물풀, 아모스 물풀, 물, 물이랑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그 다음에 소다, 소다, 소다입니다. 일단은 음, 아이클레이를 녹여줘야 되거든요. 저는 섞어서 녹일 건데 이게 어, 잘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어, 아이클레이가 왜 이렇게 조금 들어있지? 저 이거 방금 사왔거든요. 원래 이런 건가? 봉지는 이만한데 이만큼밖에 안 들어있어요. 여긴 비어있고. 원래 이런 거겠죠? 네, 어쨌든 아이클레이를, 아, 너무 많아. 왜 안 끊겨? 이 정도만. 이 정도 많이 아니고 이 정도. 이 정도를 어, 물에 녹여줄 거예요. 물에 녹여줄 건데 너무 적은가? 어쨌든 이거를 녹여줄 거예요. 여기다가 깔고, 아니, 더, 더 있어야겠다. 아, 벌써 이 분이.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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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아이클레이를 더 추가를 해줄 거예요. 근데 아이클레이 꺼낼 때 손에 묻어서 여기다가 또 넣어주세요. 이거를 최대한 얇게 펴서 넣으시는 게 좋아요.
제가 맨날 아이클레이로 만들었었나? 아이클레이 녹인 물로 안 하고? 어쨌든 이걸 깔아주시고 물을 넣어주세요. 일 대일 비율로 다 넣을게요. 물이 조금밖에 없어서. 물이 얼만큼 넣으셨는지 보이시죠? 이 정도 보이실 거예요. 카메라, 제가 보는 카메라에는 보이는데 어쨌든 이 정도를 넣어주시고 녹여주세요. 삼 분, 삼 분이 지났네. 이렇게 녹여줄게요. 근데 이렇게 섞을 거 두 개를 가져와가지고 같이 하는 게 좀 유용해요. 최대한 즙을 빼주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해주세요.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최대한 녹여주시는데 이게 즙 빼는 거라고 물은 많은데 아이클레이는 조금 하시면 이게 즙이 안 나와서 조금밖에 안 나와서 안 좋거든요. 그래서 물이 저, 저, 저 정도 있으면 아이클레이, 제가 넣은 아이클레이 양만큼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거 맨날 보니까 어, 처음에 올린 동영상 있잖아요. 아이클레이 있을 때, 핑크색 아이클레이 있을 때, 그때는 아이클레이랑 아이클레이 물이랑, 아니, 아이클레이 녹인 물이랑 같이 섞어서 소다를 넣고 물풀 넣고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아이클레이를 빼고, 어, 아이클레이 물로만, 아이클레이 녹인 물로만 해볼 거예요. 출처는, 어, 많이 봤는데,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그 중에 누굴 뽑아야 될지 모르겠고요. 아이스 마카롱님도 있고, 아이스 초코님도 있었나? 어쨌든 그분들도 있었고, 다른 분들도 엄청 많이 있는데, 점토가 없을 때 본 거 엄청 많이 있는데, 그걸 하나하나 다 말할 순 없으니까, 이렇게 조금 녹여주셨으면 빼주세요. 아이클레이를. 네, 빼주었어요. 이 하얀 거는 뭔진 모르겠지만 아이클레이 쬐그만하게 녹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이렇게 녹여주셨으면 아이클레이를 빼주세요. 여기 아이클레이가 있어요. 뚜껑, 아, 뚜껑 하나 더, 뚜껑이나 다른 통 하나를 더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여기다가 아모스 물풀을 넣을 건데, 물풀은 한 이분의 일 정도? 지금 녹인 물이 이분의 일 정도 넣으시면 될 거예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너무 끈적끈적해서 손에 많이 붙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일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약간 따라오거든요. 안 따라오네? 안 따라오실 때는 물풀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는데, 그렇게 그냥 조금만 따라와도 돼요. 이러면 소다를 조금만, 응? 카메라에 많이 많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적거든요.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세요. 일부러 투명한 컵을 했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좀 따라오죠? 이걸 계속 섞어주시면 완성이 돼요. 이렇게. 지금 액괴 방금 만든 게 있어요. 이거 유튜브에 올린 건데 올린 거예요. 같은 날에 만든 거. 소다를 조금만 더 넣을게요. 소다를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요. 최대 두, 두 스푼. 작게 두 스푼, 저처럼 두 스푼. 이렇게 뭉치는 느낌이 듭니다. 하시면 점점 뭉치는데 왜 안 뭉칠까요? 소다를 조금만 더 넣을게요.
너무 안 뭉쳐서. 저 통을 옮길게요. 너무 통이 깊어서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건 아니고 화면에도 잘 안 보이고 저도 섞기가 힘들어가지고. 아, 근데 통이, 아, 이거 지금 하고 있어서 어디다 해야 되지? 아, 할 데가 없네. 잠시만요. 뚜껑에다 해야겠다. 벌써 십 분이. 이렇게 보시면 어, 뭉치는 느낌 드네. 여기서 보니까. 바로 섞니까 뭉치는 느낌이 드네요. 근데 안 뭉쳐. 괜찮아요. 아이폼으로 만들 때는 소다 하나, 쭉, 적게 한 스푼 넣었는데 바로 뭉쳤으니까. 근데 결국은 또 한 스푼을 더 넣었지만. 소다 또 넣어야겠다. 너무 안 뭉쳐. 좀 걸쭉해져야 되는데. 근데 막, 막이 생기네요, 막. 근데 이거 속에는 아주 작게 해야겠네요. 벌써 십이 분이라 이게 최대 가능한 시간이 십사 분인가? 그런, 그렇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래서 못 올릴 수도 있어가지고 시간이 넘으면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빨리 안 굳네, 아니, 안, 안 뭉치네요.
손에 묻네. 아직 안 뭉쳐서 손에 많이 묻어요. 많이는 아니고. 왜일까요? 왜 안 뭉칠까요? 물풀을 더 넣으면 더 끈적끈적해질 텐데. 아. 동영상을 끊어야겠네요. 벌써 십삼 분이 지나서 동영상 끊을 테니까 일 탄, 이 탄으로 제목 올릴게요. 아, 더워. 일 탄, 이 탄으로 올릴 테니까 이거 결과 궁금하신 분들은 이 탄 한 번 더 봐주세요. 그러면 이 탄 바로 올릴게요.